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IGAM 뉴스 김채은입니다. 대한민국의 지질 자원을 위해 뜨겁게 달려온 KIGAM. 올해도 우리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의 다양한 연구 성과들로 더욱 빛났던 한 해였습니다. 1년 동안 우리 연구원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알차고 눈부셨던 2023 성과들 KIGAM 뉴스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키감의 새로운 브랜드 가치죠. 바로 핵심 광물. 키감은 핵심 광물 공급망 확보를 위해 카자흐스탄, 인도네시아, 베트남, 몽골, 호주와 핵심 광물 공동 연구를 추진했습니다. 태백산 광화대를 핵심 광물 전략산업의 허브로 만들기 위해 강원도 태백시와 손을 맞잡았습니다. 2023년은 친환경 재활용 초격차 기술 개발을 위한 키감의 노력이 돋보였던 한 해였는데요. SK에코플랜트와 자원순환 공동기술 개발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폐배터리를 비롯한 미래 폐자원의 재활용 기술 개발을 위해 공동연구개발 및 기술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세계 최초로 저온건식 재활용 기술을 적용한 리튬 인산철 폐배터리 재활용 기술 개발에 성공하기도 했죠. 우주자원 연구를 위한 노력도 빛나는 한 해였습니다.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은 유럽 우주자원센터 에스릭과 공동연구협의를 통해 우주자원 개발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대한민국의 우주자원 부국 시대를 열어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우리나라 안전을 책임지는 키감의 활약도 돋보였는데요. 튀르키예 강진에 따른 우리나라 지하수 수위 변화를 관측하여 강진이 지하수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결과를 확인. 지진의 탐지와 고지진 분석, 지표지질 탐사, 지하수 수위 변화 등 키감의 지진 대비 기술을 통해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데 앞장섰습니다. 또한 올 4월부터 6월까지 동해 해역에서 연속적으로 발생한 해저 지진에 대한 정보를 담은 동해 연속 지진 보고서를 발간하기도 했습니다. 그 밖에도 2023 국가연구개발 우수성과 100선에 포항 지질자원실증연구센터 자원개발플랜트 연구실에 육상 시추용 방향성 추진 시스템 개발이 선정되는 쾌거와 함께 단층을 쉽게 접하고 배울 수 있는 특별 전시관이죠. 지각의 상처가 지질박물관에 개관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53회 지구의 날을 기념하는 KIGAM 지구사랑 미술대회가 무려 4년 만에 대면으로 열려 많은 관심과 인기를 끌었습니다. 전 세계 모든 해역을 누비며 해저 에너지 자원 탐사를 수행할 6,000톤급 바다 위 연구소죠. 최첨단 3D 4D 물리탐사 연구선 탐해 3호가 드디어 바다 위에 떴습니다. 탐해 2호의 바톤을 이어받은 탐해 3호의 활약 기대해주세요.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의 자원소재연구센터가 안전관리 우수연구실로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로써 2019년 포항지질자원실증연구센터 지질신소재연구실 인증을 시작으로 총 9곳의 안전관리 우수연구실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돌아보니 2023년은 참 많은 성과와 의미 있는 사업들이 가득한 한 해였습니다. 희소한 지구의 가치를 위해 더욱 힘차게 나아갈 키감. 키감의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응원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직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 한 해도 벌써 저물어가네요. 여러분들 올 한 해 고생 많으셨고 그 한 해 동안 모두의 발전을 위해서 서로 격려하고 노력한 점에 대해서 기관장으로서 매우 만족하고 여러분 감사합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잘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사랑 표시를 별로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 2년 동안 여러분과 좋은 정도 사랑하는 마음도 많이 가지게 됐습니다. 여러분 한 해 고생 많으셨습니다.
행복했습니다.
즐거운 한 해였습니다.
따뜻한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정신없는 한 해였습니다.
가장 시간이 빨랐던 해인 것 같습니다.
많은 일을 이뤄낼 수 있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년에도 화이팅!
행복하세요.
2024년 KIGAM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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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감이요 대박나라!
다들 건강하시고 즐겁게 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